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 준비하기입니다. 오늘 미국 뉴스를 잠시 살펴보면, 아, 드디어 미국 의회에서 이번 하반기 어, 긴급 재정을 마련했다고 해야 되나요? 일조 달러인가 어, 합의를 봤다고 하는데, 이제 미국 주식시장에 돈이 좀 풀리면 아, 주식이 다시 가격이 오를 수 있겠네요. 근데 주식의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건 아무도 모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솔직히 이런 주식의 가격이 오르거나 내리는 거에 대해서 그냥 주식의 가격 차이, 시세로 수익을 얻으려고 했을 때는 신경을 많이 썼었는데, 이제 배당금 위주로 <laughs> 배당금 위주로 주식을 가려고 생각하니까 이제 그렇게 주식 가격에 대해서는 영향을 덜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드디어 아, 저의 선택을 받은 <laughs> 스물한 개 회사 중에서 제일 첫 번째 에이티앤티 어딨냐? 어, 여기 해외 주식 쪽에 에이티앤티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갖고 있는 이 한국투자증권사 앱은요, 아까 관심 종목에서 에이티앤티를 클릭하게 되면 에이티앤티에 대한 어, 뭐 작은 창이 뜨고요. 거기 현재가 팔자, 사자가 있는데, 팔자, 사자는 이제 매도할 때, 매수할 때 사용하는 메뉴고요. 나중에 이제 주식 사고 파는 영상 찍을 때 아마 여긴 클릭하게 되겠죠. 지금은 현재가를 누르게 되면 맨 왼쪽에 호가, 주식 가격의 상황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지금은 미국 주식이 열릴 시간이 아니어서 <laughs> 미국 주식 오픈 시간은 미국 시간대에 따르는 거니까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하면은 지금 서머타임 적용돼서 밤 열 시 반부터 그 다음날 새벽 다섯 시까지 여는데요. 어, 한국투자증권은 프리마켓 시간에도 주식 거래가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도해 봤을 때 우리나라 시간으로 저녁 아홉 시부터 다음날 새벽 다섯 시까지 미국 거래가 가능했어요. 미국 주식 거래가요. 그리고 그 옆에 거는 체결. 뭐 지금 체결된 뭐 실시간 상황이 나오나 보네요. 아, 제가 얘기했듯이 이제 한국 증권사 앱들은 이 실시간이란 게 돈을 내야 실제 실시간이 나오고 십오 분 지연된 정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차트, 뭐 차트는 이제 뭐 그래프를 보면서 주식이 올랐다 내려갔다 뭐 가격의 상황을 보여주는 거고요. 차트에서 제가 봤을 때 두 가지가 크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가격 상황, 그리고 그때그때 그 가격에 따른 거래량.
가격이 아무리 높아도 거래량이 정말 극히 작으면 저가 팔기 어렵고, 가격이 아무리 낮아도 저가 사고 싶어도 거래량이 또 극히 작으면 제가 사기 어렵고, 거래량이 많은 주식이 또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때그때 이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그 다음에 에이티앤티에 대해 알기 위해선 이제 여기 기업 정보 부분을 이제 오늘 살펴보도록 하죠. 어, 기업 정보를 보기 전에 에이티앤티. 와, 실은 이 에이티앤티 저가 미국 주식을 산다고 했을 때, 한다고 했을 때 딱 처음 샀던 주식이 에이티앤티랑 디즈니거든요. 어, 그렇게 두 개의 종목을 선택했던 이유는 뭐 이제 지금부터의 세대는 컨텐츠 세대다. 그래서 컨텐츠를 가진 기업이 성장할 것이고 컨텐츠를 가진 기업이 돈을 벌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뭐 디즈니는 당연히 유명한 컨텐츠 기업이죠. 수많은 디즈니 애니메이션하고 나왔던, 어, 재밌게 봤던 엔드게임, 어벤져스 시리즈랑 뭐 이런 것들 수많은 컨텐츠를 정말 갖고 있고요. 디즈니 주식을 처음에 샀었고, 그 다음에 에이티앤티도 저도 예전에 그냥 통신회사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워너브라더스라든지 그 다음 에이치비오, 어, 되게 유명한 또 컨텐츠 회사들을 큰 돈을 들여가지고 샀더라고요. 그래서 에이티앤티가 어, 미래를 볼 줄 아는구나, 컨텐츠에 투자하다니. 그래서 되게 좋게 보고 있었는데 미국 주식을 하면서 이제 에이티앤티랑 디즈니 주식을 샀고, 근데 저가 만약에 그냥 배당을 생각 안 했으면, 배당이란 걸 잘 몰랐으니까요. 그냥 시세 차익만 생각했으면 디즈니를 들고 있었을 텐데, 디즈니가 배당 컷이란 걸 하고, 그러니까 회사가 어려워졌다고 배당금을 안 주는 거예요. 배당금을 안 주고, 배당금을 준다 하더라도 회사 정보를 살펴보니까 배당률이 되게 낮더라고요. 그래서 디즈니는 컨텐츠 기업이긴 하지만 손절을 했고요. 에이티앤티는 배당률이 굉장히 높아요. 아, 이제 살펴보도록 하죠. 아, 참. 그리고 컨텐츠 외에도 반도체가 되게 클 거라고 생각해서 반도체 주식도 인텔을 샀었거든요. 근데 인텔을 샀다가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고 좀 생각을 하면서 인텔도 손절을 하게 됐는데요. 인텔 같은 경우는 그냥 컴퓨터 하면은 인텔 인사이드, 인텔 반도체 하면 인텔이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보니까 브로드컴이라든지 엔비디아, 뭐 에이엠디, 에이알엠, 퀄컴, 그다음 구글에서도 뭐 자체적으로 뭐 메모리를 좀 개발한다고 하고요. 뭐 지피유용이던가, 그쵸, 뭐 어, 인공지능 하는 데 있어서 머신러닝 하는 데 있어서 뭐 자체 개발하는 그러한 또 반도체들, 어, 경쟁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반도체 하면 인텔 딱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뭐 삼성의 반도체도 있지만 삼성은 그냥 반도체보단 메모리라고 하더라고요.
아, 메모리도 반도체 일종인가? 아, 자세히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이 경쟁사들이 좀 여럿이 쭉 있고, 또 애플에서 아, 우리는 더 이상 인텔을 쓰지 않을 거다, 향후에. 그러면서 이제, 어, 애플도, 음, 이 다양한, 예, 반도체 기업 중에서 뭐였죠? 에이디엠, 에이엠디였나? 에이알엠이었나? 에, 이쪽을 하나 인수해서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반도체를 마련해 나갈 것 같은데요. 큰 기업들 보니까 이제 반도체를 스스로 마련하거나 또 경쟁사들이 너무 많아서 아, 이 반도체가 뜨는, 뜨긴 뜨는 산업인 것 같은데 누가 잘 나갈지 모르겠어서, 어, 인텔은 아, 반도체 산업에선 손을 떼게 됐죠. 왜냐면은 반도체 누가 클 거다라고 손을 댔는데 뭐 다 같이 크면 좋지만 또 그 경쟁에서 누가 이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인텔 같은 경우에는 배당률도 좀 적었어요. 그래서 빠이빠이를 했고, 근데 굳이 인텔이 아니고 반도체에 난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저를 끝까지 조금 아, 이 기업을 넣을까 말까 생각했던 게 브로드컴이었어요. 브로드컴이, 어, 배당률 은근히 높으면서 반도체도 잘 만드는 것 같고, 음, 은근히 브로드컴이란 회사의 반도체를 또 여기저기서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브로드컴이란 회사를 이 리스트에 넣을까 말까 하다가 우선은 지금도 보면 아시겠지만 반도체 산업은 지금 없고요. 어, 그래서 제가 만든 리스트가 또 최고는 아니니까요. 또 어떤 분은 반도체 산업이 빠질 수 없지, 반도체를 넣어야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면 되고요. <laughs> 저는 절대 저를 따라하시는 분들의 어떤 미래를, 저를 따라하시는 분들을, 아, 책임지지 못합니다. 아, 이 말은 최대한 안 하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막 이것저것 설명하면서 난 책임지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면, 어, 좀 멋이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책임지지 못합니다라는 말은 잘 안 하려고 그러는데, 어, 정말 근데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결국 결정은 여기저기서 정보를 얻으시고 스스로 판단하셔서, 어, 결정을 내리시고 그거에 대한 책임은 스스로 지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어, 예, 저는 우선은 제가 그래도 주식을 이번에 처음 시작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알게 된 것들에 대해서 제가 이해한 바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좋은 정보들 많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또는 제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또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게 아니라 이거예요 라고 또 잘 설명해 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에이티앤티 하려고 그랬는데 잠깐, 어, 새길로 갔네요. 아, 근데 벌써 시간이 다 돼가네. 뭐 에이티앤티 현재가를 누르면 기업 정보가 나오죠. 아, 근데 이 기업 정보를 보기 전에 에이티앤티가 어떤 기업인지 한번 대략적으로 살펴볼 때는 위키피디아가 좋은 것 같아요. 위키피디아.
여기서 A T 어, N T를 누릅니다. 그 이제 에이티앤티에 대한 정보가 나오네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는 건 아, 다음 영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록으로 남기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